것 같은데? 있다 여기. 가만둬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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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둬봐. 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살아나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가자. 알파 썼다, 알파 썼다. 죽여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아, 퓨퓨퓨퓨퓨. <laughs> 살려줬다. 누군지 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살아나. 누가 죽어 있으래. 치면 이런 데 있다 이거.
깜짝 놀랐지?
맞네, 여기 있네. 떠나지, 떠내. W 그냥 해봐. 혼자서. 뒤로 빼. 맞으면서. 3타 치러 올 거야. 마무리! 옳지! 이렇게 하는 거야, 갱킹은. 아, 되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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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가메하메! 하! 다다다다다다! 더블 킬! 없는 게 좀 저건데, 마무리 이런 거 잘 되니까? 고수! 좋은데? 안 가지롱? <laughs> 욕심내게 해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어 저거. 빨간 강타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살아나! 미드 또 가야지. 요래님 방문 상담 신청하셨다고요? 감사합니다. 막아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Dive, dive, dive. 뭐야, 전령 어디 갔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유미가 먹었네? 전령 풀어, 전령! 전령 풀어, <laughs> 유미 전령 풀어! 몸 안에서 푸는구나, 전령 푸는 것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살려줄게. 이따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아나라! <laughs> 신들아, 편하게 죽어! 내가 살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짓 거 해보죠.
파괴되었습니다. 전설의
야, 가만둬! 오다다다다다다다! 살아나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몇 명이나 살렸는지. 너도 가자!
막을 수 없습니다.
나다다다다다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그렇지. 안 막아주고 뭐하니, 얘들아?
더블 킬.
이제 저 장난감은 내 거야.
트리플 킬.
아, 진짜 이걸 튀네. 아, 노잼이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
내가 잡았어, 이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 잘못 썼어. 자꾸 헷갈려. 약간 옛날 카밀 처음 했을 때랑 비슷한 느낌. 죽자마자 살았니? 오케이. <laughs> 죽자마자 살았다.
친애하는 친구들에게 그만 좀 죽어. 사랑을 담아.
아크샨이
가자! 윙! 다다다다다다다다.
살인자를 죽이는 게 뭐 어때서? 나중에 생각해보자.
아, 졸라 재밌어, 이거. 어떻게 하지? 롤 갑자기 재밌어서.
멍청이가 되지 말자.
근데 궁금하다. 여기 가만히 있으면 얘네 영원히 다 못 찾는 거 아니야? 그지? 영원히 다 못 찾는 거 아니야, 이거? 그냥 이블린이잖아. <laughs> 유민이 잠깐 내렸다 타볼래? <laughs> 유민이 안 보이잖아.
약 올려줄게.
이거 치고 있어봐. 나 타봐, 다시. 치다가 나 타봐. <laughs> 모른다.
할 말이 없는 사람이
어? 눈치챘다, 눈치챘다. <laughs> 요네 죽었어, 그 와중에.
일단 날 만나면 늦은 거지.
잘 가세요. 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거참 인간의 양심
여기까지 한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모르냐. 유미 마무리! 안 되나?
찾긴 어디
우이. 우리 동료를 돌려줘! 동료를 돌려줘! <laughs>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아이, 우리 몇 번 살아난 것 같아? 기억들 하십니까, 여러분들 몇 번? 안 보인다. <laughs> 몰라. 한 1분 정도 계속 가만히 있어도 모를 것 같기도 하고. 유미레인 거 보인다. <laughs>
이제 너랑 나뿐이야, 쟤.
얘네 왜 이렇게 늦게 찾아? 요네가 갔어. 요네 말고 나머지 못 봤나 보다.
왜 죽었지? 와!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데미지 살벌하네.